Bonjour, 안녕하세요. 파비앙 선생님입니다. 오늘은 프랑스어 어휘를 쉽게 외우게 해주는 저의 새로운 무료 웹사이트 vocfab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verbfab 동사변화 사이트를 만든 것이 너무 재밌었고 학생들에게도 많은 도움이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동사 변화만큼 중요한 어휘를 외우게 해주는 사이트를 만들어 봤습니다. 플래시카드 시스템인데 회원 가입 없이 제가 만든 단어장으로 연습할 수 있습니다. 에이 원 초보, 에이 투 기초, 비 원 중급, 비 투 고급으로 나눠져 있는데 폴더에 들어가면 원하는 단어장을 선택해서 공부를 시작하면 됩니다. 레벨마다 필요한 분야의 어휘를 만들어 봤는데 다른 주제에 대한 단어장을 원하시면 댓글에 알려주세요. 단어장을 선택하신 다음에 낱말 카드, 학습하기, 카드 맞추기가 있습니다. 낱말 카드에서는 카드가 나오고 단어를 알면 외움 누르고 모르면 모름 누르시면 됩니다. 당연히 카드를 누르면 뒤에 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에 학습하기인데요. 객관식과 주관식이 있습니다. 객관식에서 프랑스어 단어가 나오는데 세 가지 옵션 중에서 맞는 뜻을 찾아야 합니다. 그리고 주관식에서는 정답을 직접 쓰셔야 하죠. 만약에 먼저 나오는 단어 순서를 바꾸고 싶으시면 순서 바꾸기를 누르시면 됩니다. 외우는 과정에서 많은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단어 맞추기인데요. 좀 더 재밌게 공부하고 싶을 때 좋을 것 같습니다. 한국어와 프랑스어를 맞추는 게임인데 효과적이면서 재미있습니다. 그리고 한 폴더를 클릭해서 다양한 단어장을 다 같이 연습도 가능합니다. 그냥 그 폴더에 가서 바로 연습 문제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회원 가입 없이 많은 사람들이 우리 사이트를 사용할 수 있도록 노력 많이 했지만 자기 개인 단어장을 직접 만들고 싶으면 어쩔 수 없이 회원 가입을 해야 합니다. 단어장 폴더를 직접 만들 수 있고 연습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라이브러리의 폴더에 단어장을 쉽게 추가하려면 단어장의 제목이나 설명에 있는 키워드로 검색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vocfab 소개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에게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 사용하시면서 불편할 점이나 개선할 점을 찾으시면 댓글에서 알려주세요. 이 사이트를 만들어준 마츄 부원티에게 너무 감사하고 앞으로 여러분 프랑스어 공부에 도움이 될 영상을 만들려고 하니까 우리 채널에 꼭 구독해주세요. Au revoir!